정상인 애가 한 명도 없었어 진짜. 야, 오버워치 요즘에 하냐? 아, 나 이거 좀 한마디 좀 하고 넘어가요. 제가 그래도 여러분들 한때 오버워치 유튜버였어요. 조회수 개꿀 빨았거든요. 근본은 오버워치였어요. 근데 아니 제가 안타까워 썰을 좀 풀어야겠어. 쉬는 기간에 오버워치를 했어요. 배치도 보고 했는데 게임이 왜 그렇게 됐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못하겠어요. 너무 심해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개쓰레기 다 됐어요. 아니 이렇게 말하면은 세호씨가 날 싫어할. 아니 깔 건 까야겠어요. 아니 그렇다고 세호씨가 싫어할 텐데. 아니야.
아, 그래 세호 씨가 최근에 그 코드도 보내주. 아니 근데 또 까야 될거 까야 돼. 아, 좀 애매. 아니 블리자드 저기서 많이 주시는데 게임 코드 같은 거 워크래프트 리포지든가 뭔가 리포자든가 코드 보내주시고 막 그랬는데.
Tomorrow.
아니 근데 솔직히 깔 건 까야겠어요. 오버워치는 존나 짜증나요 지금. 맞서 싸우라고? 아무튼 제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오버워치를 오랜만에 들어갔어요. 향수병에 걸려가지고. 와, 벌써 20시즌이야? 에임 조금 연습한 다음에 큐를 돌렸죠. 요즘에 보니까 딜러, 탱커, 힐러 이렇게 나눠서 잡더라고. 옛날에는 그냥 그런 것도 없었어. 내가 할 때는 후자리아 나오고 막 난리도 아니었거든. 고르고 싶은 캐릭터 자기들 막 골라가지고 경쟁전 하고 일반 게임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보니까 탱커 2명, 힐러 2명, 딜러 2명 이렇게 딱 정해버리더라고. 그러면은 옛날에 탱커 하나에 딜러 3에 힐러 2, 힐러 3명도 있었고 막 그런 게 되게 많았는데 조합을 짜거나 뭐 이런 게 없어진 거야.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전략적이고 재밌었고 특유의 그 오버워치만의 매력이었는데 이거를 오버워치가 그냥 딱 자기들 입맛대로 그냥 2, 2, 2 정해버린 거야. 아니 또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여기서 더 웃긴 거는 밴 시스템이 있어. 롤처럼 내가 밴 때리는 게 아니야. 아, 나 저 캐릭터 좆같아 밴, 이게 아니라 블리자드가 그 한 주 동안 밴을 정해줘. 그게 고정 밴이야. 그러니까 한 주 동안 글로벌 밴이 되는 거야. 이거 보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뭐지? 뭐야? 메이가 밴당했고 무적씨는 남자인데 힐러야. 걔도 밴당했었고 오리사 밴당했고 게임이 좀 이상한 거야. 아, 그래서 내가 100번 양보해가지고 아 그래 뭐 그렇다 치자. 아 그래 인정. 블리자드에서 나름 밸런스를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나는 큰 그림을 그렸다 생각하고 우리 그 짜잔 아저씨가 너는 다 계획이 있겠지 이 생각으로 나 그냥 게임을 했어요. 다 그럴 수 있다고 100번 1000번 양보를 하겠지만은 애들이 더 이상해졌어. 내가 진짜 오버워치 한 1년 반인가? 한 2년 만에 들어가가지고 아 진짜 오버워치다. 아 오랜만에 게임 해볼까 딱 들어갔는데 한 판하고 정신병 걸릴 뻔했어 진짜. 진짜 아니 애들 채팅 치는 걸 떠나서 닉네임부터 해가지고 마이크 쓰는 애들 정상인 애가 한 명도 없었어 진짜. 아니 모든 게임이 그렇다지만은 유독 심했어. 내가 그때 한 5시간 했거든. 와, 이거는 내가 옛날에 했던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진짜 많이 변했더라. 1시간 해놓고 내가 이렇게 까진 않아. 5시간인가 넘게 해놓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야. 일단 애들이 기분 나쁘면 그냥 나가. 나가고 트롤을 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우리 팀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상대 팀에서도 일어나. 제대로 된 게임을 할 수가 없어. 쟤네들이 제재를 먹는지 안 먹는지도 모르겠어. 노일저가 걸리게 되니까. 누구는 분명히 에임 연습하면서 점수 올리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발악을 할 텐데 게임을 막상 큐를 돌리면 내 그 연습의 노력과 그런 성과를 보여줄 틈도 없이 그냥 무너져요. 오버워치가 지금 그래. 나 이거 보고 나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 나 진짜 한탄을 했어. 나랑 같이 살고 있는 애가 이제 고래씨거든. 고래씨가 이제 나 오버워치 하고 있는데 쓱 오면서 형 모임 이러는 거야 나한테. 그래서 그러니까 막 갑자기 세진이가 허허 웃으면서 허허 형 그거 존만 게임 맞아 이러는 거야. 아니 당장에 지금 걔가 랭커거든. 오버워치 유튜버가 오버워치를 지금 먹고 사는 애가 허허 형 그거 존맛게임 맞아 이러면서 가는 거야. 나는 재원이가 잘하고 있고 오버워치 유튜버 몇몇 많으니까 잘하고 있겠거니 생각했는데 내가 직접 겪으니까 좀 심하다. 과연 운영자들은 이거를 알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오버워치 진짜 잘 만든 게임이야. 잘 만든 게임인데 이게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안타까워. 망해가는 거를 뭔가 방치하는 느낌이야. 근데 여러분들 이건 알아둬야 될 게 블리자드 코리아 깔 필요 없습니다. 블리자드 코리아가 운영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본사에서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블리자드 본사를 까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나는 솔직히 블리자드 코리아 너무 위로해주고 싶어. 분명히 알 거야. 아, 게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걸 알 거야. 근데 어쩔 수 없이 그거잖아. 군대식 깔아놓을까. 아, 난 솔직히 너무 안타깝더라 진짜. 왜 모를까? 게임 진짜 다 말아먹었더라. 지금이라도 정신 차렸으면 좋겠더라. 애초에 경쟁전이란 시스템에서 그 경쟁을 못하게 만들어놨어 게임이. 그래서 내가 옛날부터 말했잖아. 트롤촌. 솔직히 오버워치 트롤촌만 만들어도 진짜 게임 존나 깨끗할 텐데. 야, 막말로 카트라이더도 요즘에 만든다던데 생각해봐. 트롤촌만 만든다? 그러면 끼리만 만나게 해놓고 게임 열심히 하는 애들끼리만 만나게 해주면은 그거 하나만 만들면은 솔직히 그냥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래. 나의 그 조광지처 망해가는 걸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 핵도 어마어마하더라. 아직도 핵이 어마어마해. 야, 오버워치 과거로 돌아가 볼까? 게임 한 판 끝나잖아? 팥찌 누가 먹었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내가 못 먹었네? 상대방 플레이 다 보고 와, 이건 킹정이야. 그때 당시만 해도 솔직히 서로 칭찬 카드 막 놓고 어, 이거 안 주고 한다고? 하면서 막 서로 웃고 저도 막 행복하고 이겨도 행복하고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그게 어느 순간 개새끼 소새끼 말새끼 다 찾으면서 새끼란 새끼는 다 찾게 되는 게임이 되면서 비난과 욕설과 그때까지만 해도 좋았는데.